안녕하세요. 변승재 전문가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비트코인 SV 코인에 대한 우리 매매 전략 빠르게 점검을 해보도록 할 텐데요. 자, 먼저 비트코인 SV 코인이 지금 최근에 제가 제시해드렸던 목표가 77,000원 부근까지 이제 시세가 이제 분출이 됐어요. 그렇게 이제 우리 일봉상 관점에서는 자, 과거에 우리 매물대를 뚫어내고 이제 추가 시세가 분출된 상황이 되겠는데요. 저는 이제 구독자분들에게 비트코인 SV가 일단 목표가까지 도달을 했으니 이 조정 구간, 여러분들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네, 우리 수익을 지키는 방법에 대해서 오늘 좀 이야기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의 주제는 68,000원을 여러분들이 잘 대응하자, 이렇게 좀 이야기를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먼저 우리 지난 영상과 카톡방에서 강조해드렸던 내용들은 자, 57,000, 59,000 요 저항을 뚫어내면 폭등할 것이다 해가지고 제가 한번 단타 수익을 이제 크게 한번 챙겨드렸기 때문에 20%, 30% 이제 카톡방 입장하셔서 이제 수익 챙기신 분들은 우리는 이제는 익절 라인 얼마로 68,000원 가격을 대응을 해야 된다. 그래서 만약에 요 가격을 이탈한다면 이제 과거의 매물 라인 때 돈 들어오고 가격을 방어해주고 추가 시세가 나왔던 요 63,000원에서 65,000까지 추가 낙폭 가능성이 있고요. 그리고 요 자리를 이탈하지 않고 반등하면 여기가 이제 매수 타점이 되겠는데, 만약에 이 자리를 깨면 추가 낙폭, 이제는 자, 과거의 저항인 59,000원 가격을 강하게 돌파했기 때문에 이제는 59,000과 57,000 부근이 우리 비트코인 SV 코인의 눌림목 구간 반등 타점, 매수 타점으로 활용을 할 수 있겠다라는 관점에서 자, 68,000 이탈 시에는 63,000, 65,000원 반등 체크하시고요. 그리고 이탈하면 57,000, 59,000원 반등 점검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만약에 우리 비트코인 SV 코인이 요 76,000원 가격대를 돌파한다면 그 위로는 저는 이제 추가 상방이 굉장히 크게 열려 있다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자, 과거의 차트를 보면은 자, 비트코인 SV가 이제 지지선을 이탈했던 시점이 자, 2022년도 4월 달이에요. 이때 루나테라 사태 터지면서 요 자리가 지금 9만원 가격인데요. 자, 9만원 가격을 지켜주고 지켜주고 지켜주다가 다시 9만원을 깨면서 네, 9만원을 결국에는 저항받고 저항받고 조정받고 조정받으면서 이 9만원을 여태까지 한 번도 돌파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76,000원 가격을 돌파한다면 위로 추가 상방 9만원까지 추가 시세를 노려볼 수가 있다. 그래서 만약에 자, 네, 68,000원 반등 시 위로 1차 7, 6천 돌파 체크하시고 위로 2차 목표 얼마? 9만 원 이렇게 좀 설정을 해드릴게요. 그래서 우리 비트코인 SV가 바닥에서 대량 거래 터지면서 직전에 매물대들을 강하게 돌파했다. 그래서 바로 갈지 아니면 눌렀다 갈지에 대한 그 핵심 가늠자로 저는 68,000원 가격을 우리 구독자분들과 비트코인 SV 코인을 보유하고 계시는 홀더분들에게 기준선으로 설정을 해드릴게요. 이 기준을 가지고 이탈 안 하면 추가 시세 76,000원까지 노려보시고 돌파하면 어디까지 9만원까지 목표가 대응하시면 된다. 하지만 68,000원을 깬다면 단기 폭등한 것에 대한 일정 수준의 기간 조정, 가격 조정을 거치고 반등할 가능성이 높은데 그 반등 예상 지점으로 68,000 깼을 때 63,000, 65,000 그리고 57,000에서 59,000 가격을 미리 점검을 해드리니까요. 오늘 이야기 드리는 핵심 지지와 저항대 여러분들 잘 활용해서 비트코인 SV 코인의 추가 수익 잘 확정지어 나가시는데 활용해 가시기 바라겠고, 자, 이런 지지와 저항에 대한 부분들을 뭔지 잘 모르겠다. 하지만 매매 전략 계속해서 같이 공부해 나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하단 번호로 숫자 1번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세요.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에게는 제가 구독자분들과 같이 이번에 급등 나오는 코인들 이제 단타로 대응해서 여러분들 투자 수익 잘 만들어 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이캐시 코인도 이번에 0.06원까지 폭등 나오면서 30% 정도, 2억 2천 정도 이제 수익을 챙겼고, 비트코인 캐시 이번에 폭등 나왔죠. 네, 그래서 운 좋게도 100% 이상 이제 여러분들 큰 수익 챙겨드렸습니다. 자, 77%, 그리고 비트코인 30%, 카바코인 30%, 비트코인 캐시 10%, 그리고 하이파이 코인도 자, 이번에 이제 400원에 추천드렸는데 500원 가면서 25% 폭등하고 네, 목표가 초과 달성을 했어요. 그래서 샌드박스 코인, 하이파이 코인, 뭐 스트라이크 코인, 알파 코인, 카바 코인, 아비트론 코인 여러분들 계속해서 우리 단타 대응들 지금 불장에서 좀 빠르게 빠르게 여러분들 타점 잡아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매수해서 추후에 크게 바닥에서부터 네, 수백 프로 크게 수익 챙기고 싶다. 그리고 나도 네, 수십 프로, 수백 프로, 네, 여러분들 큰 상승 노려보면서 코인으로 경험해보지 못한 압도적인 수익을 언제까지, 우리 내년 비트코인 반감기 때까지 네, 최소 두 자리, 많게는 세 자리, 네 자리 수의 상승률을 같이 만들어가고 도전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하단 번호로 숫자 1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 구독자분들과 같이 여러분들 하루에 10% 이상 수익 챙길 수 있는 기회들 그리고 타점들 계속해서 공략해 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오늘 영상에서는 비트코인 SV 코인의 밑으로 68,000원 기준이다 라고 이야기를 드렸지만은, 자, 이 자리 안 깨고 반등할 때 언제 매수를 해야 되는지, 그리고 이 자리 돌파했을 때 돌파 구간 이후에 눌림목 언제 다시 재공략해서 여러분들 단타 수익을 노려봐야 될지에 대한 실시간 전략들은 제가 또 소통방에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카톡방 들어오셔서 우리 같이 전략 세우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하단 번호로 숫자 1번이라고 문자 남기셔서 추천, 네, 문자도 같이 좀 받아보시고, 네, 좋은 결과 함께 만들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실제로 우리 6월달 추천드렸던 웨이브코인 제가 6월 23일 요 자리에서 2,000원 언더에서 추천을 드렸는데요. 3,800원까지 90% 정도 폭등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런 기회들 제가 여러분들에게 먼저 계속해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같이 좋은 수익 내시고 또 빠지면 반등 타점 또 재공략 기회 노려보실 분들은 소통방 미리미리 입장해서 우리 급등 폭등 전에 미리 선점해서 여러분들 수십 프로 급등 시세 앞으로도 계속해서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